안녕하세요.
별박TV의 박별입니다.
영숙이 공개기의 영숙이에요.
자, 오늘은
박민서예요.
동결 지구젤리랑
푸냥이.
포도맛.
아, 저는 이거 할머니가 사줘가지고 먹었거든요. 이거, 우리 할머니가 그 별이가 저한테 이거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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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줘가지고, 아, 이거랑 또 이거를 줘가지고 우리 할머니의 감동을 받으셔서 이거 다 사줬습니다.
얘는 포장도 포장도 찍을 거예요.
다 사줘가지고 이제 먹방을 해보라는 거예요. 다 해볼게요. 이것도 다 또 깔 거예요.
하다.
동결 지구젤리 저는 이미 두 개나 먹었어요. 별이는 이게 처음이래요. 하하하하. 나는 태권도에서 듣는 할머니 이거 까봐. 잠시만 멈출게요. 멈추자. 우리 한번 멈춰보자.
그래.
다시 시작할게요.
자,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.
내가 근데 1초 더 빨라. 네. 우와, 야, 너무 귀여워요.
맛있어. 나 이렇게 돼 있다고 해자.
아, 와우. 야, 나도 멀리 있을래.
나한테는 좀 맛이 안 나는데?
아, 나도 멀리 있을래.
이상한 맛 나.
나도 이렇게 보이게 할래. 여기까지 보이게 할 거야. 하하. 놔두고, 딱 놔두고, 이거 한번 까볼게요. 이거 숟가락도 있어요. 근데 저 부를케이크 있죠? 걔가 제 친구거든요. 걔가 벌써 구독자가 694가 됐어요. 원래는 저보다 작았거든요. 벌써 역전을 바로 탁 해버렸어요.
민서 이제 나 역전시킬 것 같아.
내가 너를? 내가 너를?
응.
뭔 소리야. 나 아직 구독자 65밖에 안 돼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아까 거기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이거 어떻게 까? 오, 됐다! 안녕하세요. 나는 푸딩이에요. 뭐지? 푸냥이에요.
푸딩이 아니고 푸냥이.
저한테 원래 시럽 느낌도 겁나 좋아. <laughs>
할머니!
여러분 2탄 해볼게요. 안녕.